일단 화면을 멈추고 3초간 한번 풀어보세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by라는 전치사가 나와줬잖아요. 그지? 자, 그래서 일단 by라는 전치사가 나와줬는데, 그럼 여기 시험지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 자, 반드시, 자, by 같은 경우는 무조건 시험지 출제 포인트가, 자, 전치사는 무조건 뒤에 반드시 명사가 나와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현재 accountant라는 명사가 이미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명사 앞에 반드시 뭐가 붙어줘야 되냐? 첫 번째는 소유격, 두 번째는 형용사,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치사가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이미 전치사가 있으니까 그럼 시험지 출제 포인트는 전치사, 형용사, 그 다음 명사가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형용사 없죠? 그러면은 두 번째는 소유격이 들어가 줘야 돼서 정답은 C번입니다. 반드시 알아놓으셔야만 합니다.